얘들아 안녕. 교재 75페이지 펼쳐봐. 포인트 40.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말 공부해보도록 하자. 자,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말을 목적격 보어라고 하고, 자, 목적격 보어로 쓰일 수 있는 말은 앞에서 배웠던 주격 보어로 쓰일 수 있는 말하고 거의 비슷해. 자, 그래서 주격 보어로 쓰일 수 있는 말이 뭐였지? 명사적인 말하고 형용사적인 말이었으니까 목적격 보어도 마찬가지야. 그래서 명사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이 동사를 명사로 만들어주는 to 동사 원형도 가능해. 이런 거를 나중에 배우겠지만 to부정사라고 해. 자, 그리고 이 to 동사 원형에서 이 to만 생략한 동사 원형을 쓸 수도 있어. 그 다음에 형용사 당연히 되겠고, 동사를 형용사로 만들어주는 현재 분사나 과거 분사도 가능하겠지. 주격 보어와 마찬가지로 목적격 보어로도 부사는 절대 쓰일 수가 없어. 넘어갈게. 자, find, call, make, turn, keep 등의 동사는 목적격 보어로 명사, 형용사를 취해. 자, I call him Mr. Handsome. 자, 내가 불렀지. I는 주어고 불렀으니까 얘가 동사고, 누구를 불렀어? 그를 불렀으니까 him은 목적어고. 자, 그를 어떻게 불렀어? Mr. Handsome이라고 불렀지. Mr. Handsome은 이 목적어를 어떻게 불렀는지를 보충 설명해주는 목적격 보어이면서 명사잖아. 자, 그 다음에 자, 그 음식이 주어지. 만들었어. 동사네. 누구를 만들어? 너를 만들어. 너를 어떻게 만들어? 건강하게 만들지. 이때 healthy는 목적어인 너의 상태를 보충 설명하는 목적격 보어이면서 건강한이란 뜻의 형용사지. 자, 넘어갈게. 자, 그 다음에 want to tell, get, ask, allow 등은 목적격 보어로 이렇게 to 동사 원형의 형태를 취해. 얘는 볼까? 자, I want you to go home. 자, 나는 네가 집에 가다를 원해? 집에 가기를 원해? 집에 가기를 원하지. 근데 만약에 여기다 그냥 go를 쓰면 go는 가다란 뜻이기 때문에 안 되지. 그래서 이 가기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 동사 원형 앞에다가 to를 붙여준 거야. 그치? 자, 그래서 I는 주어고, 자, want는 동사고, 자, 누구를 원해? 나는 너를 원하잖아. 그치? 너를 원하니까 you가 목적어고, 자, 네가 뭐 하기를 원해? 집에 가기를 원하잖아. 이때 to go는 목적어, you의 행동을 보충 설명해주는 목적격 보어이면서 이렇게 to 동사 원형을 썼잖아. 넘어가 볼게. 마찬가지로 자, 주어인 네가 말했어. told는 동사지. 자, 그 다음에 누구한테 말했어? 목적어한테 말했지. 목적어한테 뭐하라고? 조용히 할 것을 말했지. 그래서 이때 to be quiet도 목적어 me의 행동이나 상태를 보충 설명해주는 목적격 보어이면서 동사가 tell이니까 to 동사 원형을 썼네. 자, 넘어갈게.
자, 마지막으로 자, 사역동사와 지각동사인데 사역동사는 무슨 동사냐면 동사 자체에 이렇게 시키다라는 뜻이 있어. 자, 그래서 make는 뭐뭐하게 만들다 이런 뜻에서 시키다라는 뜻이 있고, 자, have 시키다라는 뜻이고, let은 누구누구를 뭐뭐하게 하다 이런 뜻으로 시키다라는 뜻이 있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지각동사, 감각과 관련된 동사거든. 자, 느끼고, 자, see 눈으로 보고, 자, 귀로 이렇게 듣는 지각동사들이 있어. 근데 자, 이런 사역동사와 지각동사는 목적격 보어로 to를 뺀 동사 원형을 취해야 돼. 자, 볼까? 자, 그것이 자, 주어지 동사 만들었네. 무슨 동사야? 자, 사역동사잖아. 그 다음에 뭐를 만들었어? 내 심장을 만들었지. 목적어지. 근데 내 심장이 어떻게 만들었어? 빨리 뛰게 만들었잖아. 이때 beat fast는 my heart, 목적어 my heart의 행동을 설명해주는 목적격 보어인데 동사가 뭐가 왔어? 사역동사가 왔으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동사 원형을 넣어줬네. 자, 그 다음에 이 동작이 진행 중인 것을 강조할 때는 이 지각동사의 목적격 보어로 이렇게 ing, 현재 분사형이 올 수도 있어. 자, I saw my friend holding a box. 자, 주어인 내가 봤지. saw는 동사지. 누구를 봤어? 내 친구들을 봤지. 근데 내 친구들이 뭐 하고 있는 걸 봤어? 그 박스를 이렇게 들고 있는 중인 것을 봤지. 자, 그래서 holding a box는 목적어 my friends의 행동을 보충 설명해 주고 있긴 한데, 자, holding을 썼으니까 어때? 이 동작이 진행 중인 거를 강조해서 자, 해석을 할 때 들고 있는 중인 것을 봤다라고 해석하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이 문장은 나는 내 친구들이 박스를 들고 있는 중인 것을 봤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네. 자, 이번 포인트 강의 여기서 마칠게. 수고했어.